안녕하세요. 언젠간 도움되는 지식 한 모금 전해드리는 퀴즈 옹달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쌀을 생산하는 작물은 무엇일까요? 정답, 벼. 아. 벼는 쌀을 생산하는 곡물로 아시아를 중심으로 많은 나라에서 주식으로 사용됩니다. 고대 로마에서 피를 흘리며 싸운 검투사는 어디에서 싸웠을까요? 정답, 콜로세움. 콜로세움은 고대 로마의 원형 경기장으로 검투사 경기가 열리던 장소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은 무엇일까요? 정답, 수성. 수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이며 태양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커피의 원료가 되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정답, 커피콩. 커피콩은 커피나무의 열매로 볶아서 커피 음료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프랑스 파리에 있는 유명한 철탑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에펠탑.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 세계박람회를 기념하여 세워진 파리의 상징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넓은 해양은 무엇일까요? 정답, 태평양. 태평양은 지구 표면의 약 삼십을 차지하는 가장 넓은 해양입니다. 사람의 몸에서 가장 큰 장기는 무엇일까요? 정답, 간. 간은 몸에서 해독, 소화, 영양소 저장 등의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기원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이집트에 위치한 구조물은 무엇일까요? 정답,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의 왕들의 무덤으로 세계적인 건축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새는 무엇일까요?
정답, 벌새. 벌새는 몸 길이가 약 오십칠 센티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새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학에서 원의 지름에 대한 둘레의 비율은 무엇일까요? 정답, 파이. 파이는 원주율로 약 삼 점 일사로 계산됩니다. 눈에서 생성되는 물질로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 사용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눈물. 눈물은 눈의 표면을 보호하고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이데아 이론을 제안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 플라톤. 플라톤은 이데아 이론을 통해 진정한 실재는 우리가 감각으로 경험할 수 없는 세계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구의 위성으로 밤하늘에서 빛나는 천체는 무엇일까요? 정답, 달. 달은 지구의 유일한 자연 위성으로 밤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천체 중 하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은 무엇일까요? 정답, 그린란드. 그린란드는 면적이 약 이백십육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는 무엇일까요? 정답, 차. 차는 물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로 특히 아시아에서 인기 있습니다. 북극과 남극을 제외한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 오이미야콘. 러시아의 오이미야콘은 세계에서 가장 추운 거주 지역으로 기온이 영하 오십 도 이하로 내려갑니다. 화학에서 물을 구성하는 두 가지 원소는 무엇일까요? 정답, 수소, 산소. 물 에이치 오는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한 개의 산소 원자로 구성된 화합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컴퓨터 운영체제는 무엇일까요?
정답! 윈도우. 윈도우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컴퓨터 운영체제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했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우유를 생산하는 주요 가축은 무엇일까요? 정답! 소. 소는 전 세계적으로 우유를 생산하는 주요 가축으로 유제품의 원료가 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악기 중 열두 개의 줄을 가진 현악기는 무엇일까요? 정답! 가야금. 가야금은 한국 전통악기로 아름답고 우아한 소리를 내는 현악기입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퀴즈 한 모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